안녕하세요, 로운맘입니다. 지난주에 이어 낮잠과 수면교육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해보겠습니다. 지난주에는 퍼버법으로 낮잠 재우는 방법 디테일과 낮잠과 밤잠 수면교육을 따로 진행할지 같이 진행할지에 대한 설명을 했습니다. 오늘은 낮잠이 밤잠보다 어려운 이유, 그리고 수면교육을 진행해도 좋은 시기, 수면교육 장소, 마지막으로 수면교육을 아빠가 해도 되는지에 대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낮잠 재우기가 밤잠보다 어려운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기는 50일이 지나 밤낮을 구분하는 시기가 되면 자려는 욕구가 기본적으로 밤에 비해서 낮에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환경적인 팩터가 가미가 되면서 조용하고 어두운 방과는 달리 낮에는 커튼을 친다 하더라도 주변이 밝고 다른 자극과 놀거리가 많은 것도 아기의 낮잠이 어려워지는 이유가 됩니다. 뿐만 아니라 초보 엄마 아빠는 아직 낮에는 아기의 졸린 신호를 잘 캐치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아기가 이미 피곤한 상태가 되어버리거나 낮잠에 들어야 하는 시간까지도 아기는 놀이나 텔레비전 등을 통해 과한 자극을 받고 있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혹은 다른 낮잠 시간에 너무 잠을 짧게 잤거나 너무 많이 잤거나 한 경우에도 아기는 낮잠에 들기 힘들어하게 됩니다. 따라서 엄마 아빠는 우리 아기의 낮잠 수면 교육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수면 교육을 시작하는 디데이보다 1주에서 2주 전 혹은 지금부터라도 몇 가지 사항을 체크하고 아기와 엄마 아빠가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확인해야 할 내용을 4가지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첫째, 깨어있을 때 엄마 아빠에게 애정어린 관심, 그러니까 충분한 스킨십과 눈맞춤을 받았나. 둘째, 수유는 일정한 텀으로 진행되고 있고 아기는 배부르게 먹고 있나. 셋째, 수면의 텀이 어느 정도이고 그 텀은 잘 유지되고 있나. 넷째, 낮잠에 드는 시간까지 과한 자극을 주고 있지는 않나. 입니다. 낮잠 수면교육 1주에서 2주, 길게는 2주에서 3주 전에는 이 4가지를 확인을 하시면서 준비 기간을 가지는 것이 좋은데요. 낮잠 수면교육 방법을 어떤 방법으로 할 것인지 대해서도 점검하는 시간을 갖기를 권해드립니다. 만약 이미 낮잠 교육에 들어가신 경우라면 하루빨리 이 4가지를 확인을 하셔서 아기의 패턴을 파악할 수 있도록 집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수면교육 방법과 관련해서는 퍼버법으로 낮잠 재우기는 지난주에 정리를 해드렸으니 쉬닥법과 안누법에 대해서는 다음 주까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아기에게 적절한 수면교육의 시기는 언제일까요? 제가 지난해 수면교육 방법 영상에서 수면교육의 시기에 대해서는 전문가마다 의견이 조금씩 다르지만 대체적으로 생후 6주에서 8주경에 시작을 해서 만 4개월 이전까지는 완성하는 것이 좋다라고 한다 라고 <laughs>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첫째는 퍼버법으로 90일 무렵에 수면교육을 시도를 한 후에 3일 만에 실패를 하고 100일이 지난 후 다시 시도를 해서 성공을 했고요.
둘째는 60일 무렵 쉬닥법으로 수면교육을 시도를 했다가 제 건강상의 이유로 중단을 한 후에 다시 80일 무렵 진행을 해서 100일이 됐을 무렵에 아기의 낮잠과 밤잠 수면교육을 마무리했습니다. 이렇게 두 번의 수면교육을 각각 다른 방법, 각각 다른 시기에 진행한 후에 시간이 흐르고 보니 저에게는 수면교육 시기에 대해 더욱더 명확해진 것들이 있습니다. 일단 수면교육 전문가가 말한 수면교육 적정 시기에 대해서 알려드리면서 제 의견도 구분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면교육과 관련하여 읽은 책 중에는 느림보 수면교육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여기에 보면 아기의 수면교육 시기에 대해서 정리된 부분이 있는데 이 수면교육 시기에 대해서는 이 책에 가장 잘 정리가 되어 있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기의 잠은 어떻게 재우는지보다 언제 재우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주장한 수면교육 전문가 마크 루이스 박사는 월령별로 어느 시기가 아기에게 수면교육을 하기에 좋고 나쁜지를 정리했습니다. 먼저 내용을 한 페이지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출생 직후에서 2개월 반까지는 별로 좋지 않고 2개월 반에서 4개월에는 좋고 4개월에서 5개월 반에는 별로 좋지 않고 5개월 반에서 7개월에는 최고로 좋고 8개월에서 11개월은 최하로 나쁘고 12개월에서 16개월은 좋고 라고 시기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각 시기별로 이유를 확인을 해보면 출생 직후에서 2개월 반에는 수면교육으로는 별로 좋지 않다라고 말한 시기인데요. 이유는 아기가 아직 밤낮 구분이 확실하지 않고 신체 리듬을 조절하는 멜라토닌 호르몬 분비도 아직 나오지 않고 있고 수유도 자주 해야 하는 시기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저도 이 시기에 집중적인 수면 교육을 하는 것을 찬성하는 편은 아닙니다. 아기의 수면 환경을 조성을 해주고 일련의 수면의식을 진행을 하는 넓은 의미에서의 수면 교육은 꼭 이 시기에도 필요하다고 생각은 하지만 퍼버법이나 안눕법 등 이렇게 집중적으로 진행하는 수면 교육은 이 시기에는 큰 의미가 없다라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이 시기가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는 생후 6주에서 8주에 해당이 되면서 수면 교육이 가능한 시기라고 볼 수는 있지만 50일 무렵은 아기가 밤낮을 구분하기 시작했다 하더라도 아직 안정적으로 밤낮을 구분하기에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느낌을 저는 받았고요. 70일 무렵이 되었을 때야 훨씬 더 아기의 상태가 여러모로 안정되었다고 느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시기인 2개월 반에서 4개월은 아기의 수면 교육을 하기에 좋은 시기다라고 마크 루이스 박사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3개월이 가까워지면 수면 리듬이 형성이 되고 밤잠이 잡히고 분리불안을 겪기 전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희한하게도 마크 루이스 박사의 수면교육 시기를 인용한 느림보 수면교육 책의 저자는 사실은 이 시기는 4개월 수면퇴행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수면교육 시기로 적절치 않다라고 덧붙이고 있네요. 이 저자는 기본적으로 집중적인 수면교육은 6개월 이후에 진행하는 것이 좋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하지만 로운맘은 항상 이 시기 2개월 반에서 4개월에 수면 교육을 해온 경험으로 개인적으로는 마크 루이스 박사의 말처럼 이 시기가 수면 교육을 진행하기에 좋은 시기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70일에서 80일경이 되면 확실히 이 시기에는 아기가 밤낮 구분이 명확해진 것이 보이고요. 분리불안도 없는 시기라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 2개월 반에서 4개월의 시기를 조금 더 짧게 봐서 70일에서 110일경이 좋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만약 아기가 뒤집기를 시작하고 수면 퇴행 혹은 네 번째 원더윅스를 맞이해버리면 엄마 아빠는 정말 이유를 알 수 없는 아기의 짜증과 울음을 겪게 되는데요. 이때 수면 교육을 진행하려고 하면 아기의 울음이 잠투정 울음인지 아니면 다른 불편함이 있어서 우는 것인지 구분하기가 어려워지기 때문입니다. 그럼 다시 마크 루이스 박사 이야기로 돌아와 보면 4개월에서 5개월 반 시기는 수면 교육을 하기에 별로 좋지 않은 시기다 라고 하는데요. 이유는 아기가 이 시기에 뒤집기를 하고 옹알이를 하면서 엄마 아빠의 반응을 배우는 등 상호작용이 활발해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울어도 엄마 아빠의 반응이 없는 상황은 아기에게 큰 스트레스가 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마크 루이스 박사는 5개월 반에서 7개월을 다시 수면의 최상의 시기로 꼽고 있습니다. 이유는 이 시기에는 아기가 엄마 아빠도 중요하지만 장난감이나 외부에 관심이 훨씬 더 많아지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저 또한 이 시기가 수면교육에 좋은 시기라는 것에는 동의를 합니다. 하지만 경험을 해보니 이 시기에는 대부분의 아기들이 이앓이를 하고요. 자다가도 혼자 자꾸 뒤집어져서 깜짝 놀라서 수시로 깨고 7개월 무렵에는 일시적으로 심한 분리불안 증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 시기보다는 오히려 아까 앞에 있었던 2개월에서 4개월, 그리고 또 말씀드렸던 그 중에서도 70일에서 110일 무렵이 아기에게 집중적인 수면교육을 하기에 가장 좋은 시기라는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 아기 방분리를 돌 이전에 하기 원하신다면 오히려 그거는 이 시기, 아기가 목을 완전히 가눌 수 있게 된 5개월 반에서 7개월, 이 시기가 좋은 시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와 더불어 요즘에는 엄마도 직장에 복귀를 해야 하고 독박 육아가 일반화된 시기이기 때문에 저는 4개월 전이나 이 시기까지는 늦어도 수면교육을 마치는 것이 사실상 필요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의 이 생각은 마크 루이스 박사의 표에서도 다시 확인이 되는데요. 8개월에서 11개월은 수면교육을 하기에는 최하의 시기다라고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8개월에서 11개월에는 대상형 속성이 발달했다 하더라도 아기들이 분리불안을 겪는 시기이다 보니 울고 있는데 엄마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은 이 시기에 아기에게 힘든 일이 되기 때문입니다. 저도 이 시기가 집중적으로 아기의 수면교육을 진행하기에는 쉽지 않은 시기라는 것에 동의를 하면서 만약 이 시기까지 엄마 아빠가 아기를 안아서 재워왔다면 대단한 각오를 할 수 있는 멘탈이 아니고서는 이 시기는 건너뛰고 돌 무렵에 다시 수면 교육의 기회를 보는 것이 낫다라고 생각합니다. 12개월에서 16개월에는 아기가 자기 자신의 언어와 움직임의 발달에 더 집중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엄마 아빠에게 이전보다 조금은 덜 집착을 하게 되니까요. 직장에 복귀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이 시기에 집중적인 수면 교육을 진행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수면 교육을 진행할 때 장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떤 책에는 낮잠과 밤잠 동일한 장소에서 진행하라 라고 말하고, 어떤 책에는 낮잠과 밤잠 다른 장소에서 진행해도 된다 라고 하고, 어떤 책에는 아기가 예민해지지 않도록 잠은 여러 장소에서 재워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책 저 책 다 읽어보고 각 책에서 주장하는 내용에 대한 저의 이해는 이렇습니다. 첫 번째, 아기가 잠에 들고 깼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아기 자신이 내가 어디에서 잠들었고 깼을 때도 여기가 어딘지 내가 누군지 알 수 있어야 아기는 안정감을 느낀다. 그러니까 엄마 아빠는 아기에게 안전하다는 편안함과 안정감을 줄 수 있도록 밤잠과 낮잠을 되도록이면 같은 장소에서 진행해 주는 것이 좋다. 두 번째, 하지만 밤잠과 낮잠의 장소가 다르다고 해서 크게 문제될 것은 없다. 예를 들어 밤잠은 안방, 낮잠은 아기방으로 정해서 장소를 달리하여 수면교육을 진행을 한다고 해도 낮잠과 밤잠의 장소가 항상 같다고 한다면 아기는 낮잠과 밤잠의 장소가 다르다는 것을 인식을 해서 심지어 어떤 아기는 낮잠과 밤잠의 구분이 쉬워질 수도 있다. 세 번째, 그렇다면 아기가 한 곳에서 잠드는 버릇을 해서 예민해지면 어떻게 하나 라는 걱정에 대해서는 아기의 수면교육이 안정권으로 진입할 무렵 조금씩 장소를 다양화시켜보는 것도 괜찮다. 예를 들어 낮잠을 항상 아기방에서만 재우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유모차를 끌고 나가거나 카시트에서 재우거나 바운서 등에서 재우는 것도 좋다. 집중적으로 수면교육을 진행을 할 때는 완전히 다른 장소에서 재우는 것보다는 익숙한 장소에서 재우는 것이 좋고, 수면교육이 마무리가 된 후 그때는 조금씩 다른 장소, 예를 들어서 친구네 집 등에서 자는 것을 시도해보는 것도 좋다. 그럼 마지막으로 누가 수면교육을 진행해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요즘은 아빠분들의 자발적인 육아 참여가 늘어나면서 아빠가 아기를 재우는 경우도 많아졌죠. 그러다 보니까 수면교육도 아빠가 해도 되지 않겠나, 혹은 엄마가 힘들 때 엄마를 대신해서 아빠가 투입돼도 되지 않겠나 라는 질문이 많은 편입니다. 그렇다면 정말 영세아기 수면교육을 할 때 아빠가 진행을 해도 될까요? 일단 저의 답은 yes입니다. 다만 집중적으로 수면교육을 진행하는 시기에는 엄마든 아빠든 둘 중 한 명이 주체가 되어서 처음부터 끝까지 수면교육을 진행을 해야 아기의 혼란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수면교육 때 직장 등의 이유로 아빠가 항상 아기를 재울 수 있는 상황이 아니시라면 집중적인 수면교육은 엄마가 주체가 되어서 진행을 해주시고 아기가 스스로 잠드는 것에 익숙해진 후에 그때 아빠가 드디어 조금씩 투입되는 것을 권합니다. 아기가 아빠든 엄마든 할머니든 할아버지든 다양한 가족 구성원 혹은 보호자와 잠드는 법을 0세에서 1세 사이에 배운다면 아기가 자라면서 너무 예민해지지 않을 수도 있고요. 엄마가 직장에 복귀를 한다거나 둘째가 생긴다거나 하는 등 다양한 상황을 맞이하게 됐을 때도 너무 힘들지 않게 적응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아기의 수면교육이 정착된 후에는 상황이 허락한다면 엄마와 아빠가 아기를 재우는 비중을 5대 5까지는 조절하는 것도 좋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로운맘네는요, 아기의 수면교육은 모두 로운맘이 주체가 돼서 진행을 했고요. 수면 패턴이 안정된 한 달 정도 후부터 남편이 투입됐습니다. 이 과정에서 씩씩한 편이었던 첫째는 별다른 저항이 없었지만 예민한 편인 둘째는 아빠가 아기를 재우는 첫날 마치 다시 수면교육이 시작된 듯이 대성통곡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한동안 재우러 들어갔는데요. 그러다가 한 7, 8개월 무렵부터는 주말이나 주중에 저녁에 한 번씩 아빠가 재우러 아기를 데리고 들어가도 대부분은 울지 않고 잠에 잘 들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아기가 토끼잠을 자는 이유와 대처 방법, 그리고 시간이 된다면 쉬닥법으로 낮잠 재우기까지 이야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태교, 즐거운 육아 되시기 바랍니다. 아우 자기야, 수면에 대해 할 말은 너무 많은데 시간이 또 너무 없다. 영상 보는 엄마 아빠들도 마찬가지일 거 아니야. 이걸 도대체 어떻게 간결하고 정확하게 전달을 해야 되나. 아니 근데 많은 내용을 간결하게 전달한다는 게 가능하긴 한가?